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연성대학교 뷰티 스타일리스트과 전공심화 과정에 재학 중인 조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지난 여름방학 때 현장 경험을 더 쌓고자 실습을 나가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좋은 기회로 약손명가 실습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고 학과 대표로 약손명가 장학금을 받게 되어서 인터뷰에 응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막연히 자기관리하는 것이 좋아서 피부 미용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학원에 다니면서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피부 미용에 대해서 더 공부해보고자 하는 생각이 들었고 대학교에 입학을 해서 많은 것을 배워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단일 전공인 스킨케어 전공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저희 학과는 취업하기 전 실제로 사용하는 기기를 접해볼 수 있고 전공 동아리인 레몬트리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기기를 사용해보면서 피부과에 바로 취업을 하더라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의 실력을 갖출 수 있고 동아리 활동을 하고 모의 운영을 해보면서 고객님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제 먼 미래의 목표는 교수가 되어서 연성대학교에 다시 오는 것입니다. 제가 교수님들께 배우고 받았던 모든 것들을 피부관리사 후배들한테 전달해줄 수 있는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. 저는 약손명가에서 받은 장학금의 일부를 독서실 이용권으로 사용을 했습니다. 감사하게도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던 중에 장학금을 받게 되어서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피부관리사를 꿈꾸시는 분들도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저희 배혜경 교수님은 언제나 저희를 생각해 주시면서 정말 저희한테 도움을 많이 주시거든요. 진짜 엄마 같은 교수님이시고 어, 이 년 동안 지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배혜경 교수님 사랑합니다. 어, 저도 이런 인터뷰는 처음 해보는데 재밌게 이끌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, 인터뷰를 하면서 저도 실습했던 때를 다시 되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희 스킨케어 전공에 입학하게 된다면 저희 교수님들도 저희를 생각해 주시면서 정말 많이 서포트해 주시고 학교 생활을 하면서도 정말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습니다. 다들 스킨케어 전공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연성대학교 뷰티 스타일리스트과 화이팅!